네, 반갑습니다. 테드입니다. 원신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야카라는 캐릭터가 곧 복각을 할 것 같아서 뽑기에서 지금 친오빠인 요 친구 아야토 다음으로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메인으로 이거를 키우진 않았어요. 그래도 갖고 있고 뭐 특성도 많이 안 올리긴 했는데 궁극기 위주의 이제 얼음 딜러라고 보시면은 되고, 그래도 조금 굴려본 사람으로서 아예 없으신 분들한테 이것저것 좀 더 알려드리면 괜찮겠다, 컨텐츠상. 그래서 스펙을 좀 보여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공치치를 들고 가고요. 궁극기에 이제 한 방을 좀 세게 주고 싶으면은 치명타 확률도 좀 신경 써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공치치로 보시면 되고, 회강 장착하고 약 70, 그리고 요번에 무기 가차로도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요게 베스트고요. 성유물은 뭐 갈리는 거 없이 거의 다 얼음으로 갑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것도 공치치인데 뭐 잘 뜨진 않았어요. 제가 얼음 위주로 그렇게 미는 성유물 파밍을 많이 안 해서 뭐 적당한 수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돌파는 명함이고요. 궁극기만 구를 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를 안 키우는 이유가 지금 제가 원신을 거의 1년 넘게 하면서 궁 딜만 명함으로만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거의 진짜 끝판왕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제일 세거든요. 근데 안 쓴 이유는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. 이 대시 기능 요건데, 요게 제가 모나 때부터 써봤는데 이렇게 약간 조금 평평한 곳을 이동할 때는 좀 상관이 없는데, 가령 예를 들어서 네, 요번에 새로 나온 이런 칭암거연 같이 약간 좀 바위도 많고 지형지물이 이렇게 계단도 많고 이러면은 이렇게 막힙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좀 많아요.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데 보세요. 이거 봐.
넌 못 지나간다.
제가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. 풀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스태미나는 다는데 이렇게 <laughs> 되게 잘 막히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엄청 많아서 지형지물에 따라서 굉장히 좀 불편한 케이스가 좀 많습니다.
불경한 자는
그래서 여기도
넌 못
반드시 벌한다.
막혔죠?
지나간다.
스태미나는 달고 있어요, 지금 보시면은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많이 불편합니다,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오늘 파티 조합은 기존에 제가 풀도를 가려고 했었던 신학이라는 친구가 얼음 딜포터로 나왔는데, 대표적으로 감우랑 아야카 딜포터로 많이 쓰입니다. 근데 감우보다는 개인적으로 아야카한테 더 맞췄다고 보여지고, 빙결로 가기 위해서 물 아무거나 그냥 넣었고요. 그리고 힐러를 하나 넣어줄까 해서 진을 넣었는데, 이렇게 가면은 뭐 좋은 조합은 아닙니다. 그래서 보통 신학이 없으신 분들은 얘를 이제 배터리 충전도 해줄 겸 해서 얘를 거의 한 90% 이상 기용을 합니다. 이 친구를 힐러도 되고 배터리도 되고 다 가진 친구라고 보시면 돼서 이 친구를 보통 데려가고, 오늘은 그래서 주간 보스 있죠? 주간 보스 좀 돌면서 이거저거 좀 썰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학은 템을 제가 잘 맞추지는 않았고 얘도 쓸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안 맞췄습니다. 원래 공격력 2세트 2개를 줘야 되는데 시메카 자리 2개로 공격력 18%는 줬고, 요즘에 요거 2세트 하면 공격력 18%죠. 그리고 소도 전용 성유물로 나왔던 요것도 해서 이제 2개를 맞춰줄까 했는데 성유물이 더럽게 안 떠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신효열아참 개인으로 가고, 처음에 얼음을 좀 부수기 위해서 요이미야는 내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호두로 가르는 게 낫겠나? 그러면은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.
딜뽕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반피를 빼고 갑니다.
네.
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지. 아야카 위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아마 얼음이라서 버프는 빨고 갈게요. 제가 이게 이거를 되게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뭐 설명충을 하면은 원신을 이렇게 음식을 많이 만들어 놓잖아요. 근데 막상 다 빨 기회가 없어요. 그래서 나는 되는 대로 다 먹고는 있거든요. 플레이를 예전에 많이 해서 그런가 좀 남아 돌아가지고 얼음이라서 이거는 호두로
떨고 있구나. 이 한기 때문일까. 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.
가자!
하고 됐어. 아, 나는 시뇨라가 진짜 나오기를 바랬는데.
명을 들어라. 차가운 얼음의 화신.
그래서 바로 공?
카미사토류 멸망의 사리 침치거라.
이게 명함인데도 딜이 이렇게 나오는 게 엄청 센 겁니다, 진짜.
다?
바로 안 죽네.
잠들어라 검의 그림자.
오빠로 그냥 아주 그냥 안 죽을 것 같은데요?
모든 게 다 타버릴 때까지.
잘 가.
아, 불이 안 죽네.
일어나.
이러면은 한턴 버텨야겠네. 저는 그래서 시뇨라 <laughs> 무조건 풀돌 가려고 <laughs> 준비 중이었는데 타르탈리아 그 스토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나오잖아요, 시뇨라가. 그래서 얘는 무조건 나오겠네 라고 했는데 그냥 바로 사망을
헛!
오타의 포!
시켜버리더라고요, 스토리상.
흩날려라.
얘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오늘?
얍!
사망하겠는데?
물의 자녀.
구원을 바랐던 적 단 한 번도 없어.
오케이. 저도 안 돌았기 때문에 보상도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매 좋아요. 아, 쓰레기. 오케이, 다음은 야타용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스킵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조합은 여기서 그냥 종료만 넣어서 이제 안전하게 좀 가는 방향으로 할게요. 그 씬 스킵하는 거 있잖아. 나 이거 멀티나 싱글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. 요거 여기서 딱 들어가면은 이거 어떻게 스킵하는 거예요? 나 이거 뭐 아무리 해도 안 되던데? 멀티에서도 안 되고 싱글에서도 안 되고? 이게 막 캔슬 해가지고 먼저 때리는 사람이 있던데
벚꽃 눈보라.
때려주고
실례할게.
그냥 안전하게 빼죠. 원소 더 채울 수 있는데 그냥 거북이 구경도 할 겸 오랜만에 잡으러 온 듯한 느낌이다. 그러니까 여기서도 스킵하고 먼저 이렇게 근처로 붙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, 제가. 어떻게 하는 거지?
구수병주 하늘의 이치
궁 한번 때려주고.
나타나. 침치거라.
디오나가 없으니까 확실히 저게 안 되는구나. 그냥 생으로 말투. 아, 또 패턴 들어갔네. 그러니까 얘가 이게 원신에서 이게 조금 빡세거든요.
난공
그러니까 무적이야, 무적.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.
이곳이 이놈들이 묻힐
그나마 다행인 거는 얼음이 아니라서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아야카를 운영할 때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궁이 한번 삑사리 나면은 리스크가 너무 커서 최대한 좀 잘 보고,
영혼 소환. 흩날려라. 캬. 헥. 엽. 하.
이럴 때도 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컨트롤이 좀 안 된다고 해야 될까?
침치거라.
이건 뭐 끝났는데 그냥 써보죠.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
3만씩 들어가는구나. 이거 명함인데 3만씩 궁극기 꽂히는 거면은 진짜 엄청 센 겁니다. 예전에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데미지인데 여기서 템만 조금만 더 올려서 supporting만 잘 해도 4만은 뜨기 때문에. 오케이, 이번에는 비경 몇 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카야 개인적으로 이제 단점을 굳이 뽑자면은 그 멀티할 때 그 4인 파티에서 단일 캐릭터밖에 못 하잖아요. 그럼 원소 충전이 수급이 안 돼서 궁극기를 계속 돌리는데 굉장히 좀 한계가 있거든요. 뭐 타 캐릭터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유독 좀 심합니다. 원소 게이지가 90, 80인가? 80이나 잡아먹기 때문에 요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. 레벨 높구만. 여기 근데 번영 얻는 곳은 그렇게 애들이 세지가 않아가지고 제일 짜증나는 데가 마녀비경이죠. 거기 빼고는 뭐 다 고만고만해서 한번 딜 좀 볼까? 요거에다가 요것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처음에 돼지 2명 나오는데 얘네한테 궁쓰기 좀 아깝거든요.
지루해. 이게 하늘의 이치.
얘네한테 쓰기 좀 아깝고
무능하군.
여기서 얘한테 써야지.
벚꽃 눈보라.
무능하군.
요거죠?
침치거라.
하늘의 이치.
강물에 흘러내리리.
27, 2 하나?
캬.
요렇게 하면은 나쁘진 않아. 근데 딱 지금 센 애들 2명 잡았는데도 다 안 차는 거 보이시죠? 너무 빨리 잡아서 그런 것도 있어. 근데 그리고 별 쓸데없어 보이지만 얘가 1tier인 모나보다 더 좋은 바로 물을 갈 수 있다는 점인데, 요거 그냥 스태미나 요렇게 꽉 찬 상태에서 반대편을 간다고 치면은 검정농어 하나 먹어주고, 만약 스태미나가 없다 그럼 잠깐 멈춘 상태에서 이렇게 얼음이, 그래서 이 스킬 써서 얼음 또 해주고 스태미나 채우고 타이밍 잰 다음에, 이게 무한대로 가능하기 때문에 원신이 맵이 워낙 넓지 않습니까?
흩날려라.
그래서 이게 무한대로 가능하다는 거, 요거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잘 통하는 구간이 개인적으로는 여기 고운각 여기서 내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도달하는 가는 라인도 굉장히 좀 빨리 단축할 수 있고, 여기서 뭐 이렇게 가는 라인도 단축할 수가 있고, 산호궁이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가봐야겠다. 지형이 이렇게 조개 껍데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높은 지형이 굉장히 좀 많은데 그 아래쪽은 이렇게 약간 물이 좀 있는 곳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막 이런데 이렇게 막 얕지도 않고 그렇게 깊지도 않은데 막상 들어가려고 하면은 약간 수영을 하게 되는 뭐 이런 지형이 좀 조금 있습니다. 이게 뭐 크게 그건 없는데 그래도 기왕이면 있는 김에 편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편한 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메인 딜러로 키우면은 이제 풀돌과 명함의 차이 뭐 이런 것도 좀 해서 말씀드릴 텐데, 제가 풀돌을 안 찍고 풀제도 안 한 상태에서 이거저거 입 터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뭐 본 건 있지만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기 때문에 100% 확신할 수 없다. 근데 어떻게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까요? 개인적으로 만약에 없으셔서 고민 중인 분이 계시다면은 강공격과 일반 공격으로 딜을 하는 거는 약간 좀 한계가 있습니다. 약하진 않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제 궁극기에 포커싱이 되게 많이 맞춰진 캐릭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약간 좀 일반 공격, 약간 좀 이렇게 치고 빼는 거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은데, 일단 한방딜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매우 추천하고 싶습니다.
춤추거라.
이 스킬도 범위가 상당히 좀 넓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원소 반응하기도 굉장히 좀 좋고 데미지도 상당히 좀 많이 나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피스!